Writing test.
우리말을 영어로 써보세요. 어떤 사람들은 혼자 산다. 혼자 산다. 영어로는 live alone. 자, 이제 여러분들이 직접 우리말을 영어로 써보세요. 함께 보겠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혼자 산다. 어떤 사람들은 산다. 어떤 사람들 영어로 표현한다면 some people 하면 됩니다. 살다, live. 혼자, 홀로, alone. 어떤 사람들은 혼자 산다. 다시 한번 확인해 보세요.
Some people live alone. Some people live alone. Some people live alone. Writing test.
우리말을 영어로 써보세요. 그들은 때때로 아프고 불행하게 느낀다. 때때로 영어로는 sometimes. 아픈 영어로 ill. 불행한 unhappy. 느끼다 feel이라고 하는 동사를 쓰죠. 자, 이제 여러분들이 직접 우리말을 영어로 써보세요. 함께 보겠습니다. 그들은 때때로 아프고 불행하게 느낀다. 그들은 느낀다. 느끼다 feel이라고 하는 표현이 있죠. 아픈 그리고 불행한 이렇게 우리가 표현해 줘야 되겠죠. 아픈 ill, 불행한 unhappy. 그런데 뭐가 빠졌습니까? 때때로 이런 표현이 빠졌죠? 때때로는 그렇죠. sometimes 동사 바로 앞에 쓰면 됩니다. 그들은 때때로 아프고 불행하게 느낀다. 다시 한번 확인해 보세요.
They sometimes feel ill and unhappy. They sometimes feel ill and unhappy. They sometimes feel ill and unhappy. Writing test.
우리말을 영어로 써보세요. 그들의 의사는 그들에게 애완동물을 가져보라고 말할 수도 있다. 말할 수도 있다. 영어로는 may tell, 뭐뭐 할 수도 있다. may라고 하는 표현을 쓰죠. 말하다, tell입니다. 그래서 may tell 이렇게 표현하면 됩니다. 애완동물을 가지다. 영어로는 get a pet. 자, 이제 여러분들이 직접 우리말을 영어로 써보세요. 함께 보겠습니다. 그들의 의사는 그들에게 애완동물을 가져보라고 말할 수도 있다. 그들의 의사는 다음에 말할 수도 있다. 이것부터 우리가 연결시켜줘야 됩니다. 그들의 의사, their doctors. 말할 수도 있다. 말하다 영어로는 tell. 뭐뭐 할 수도 있다. may라고 하는 조동사를 쓴다 그랬죠? 누구에게 말합니까? 그들에게 말합니다. 그들, them이 되겠죠? 뭐 말하고 애완동물을 가져보라고. 뭐 말하고? To 애완동물을 가지다 get a pet. 그들의 의사는 그들에게 애완동물을 가져보라고 말할 수도 있다. 다시 한번 확인해 보세요.
Their doctors may tell them to get a pet. Their doctors may tell them to get a pet. Their doctors may tell them to get a pet.
Writing test.
우리말을 영어로 써보세요. 며칠 전에 사라는 의자를 발견했다. 며칠 전 영어로는 a few days ago, 뭐뭐 전 ago를 씁니다. 며칠 a few days. 의자를 발견했다에 발견했다, 즉 발견하다는 find. 과거를 나타낼 때는 found를 쓰면 됩니다. 자, 이제 여러분들이 직접 우리말을 영어로 써보세요. 함께 보겠습니다. 며칠 전에 세라는 의자를 발견했다. 며칠 전, 며칠 전, 며칠은 영어로 a few days. 뭐뭐 전 ago를 씁니다. A few days ago, 며칠 전에. 누가 뭐뭐 했다? 세라는 발견했다. 발견하다 find라고 하는 동사를 쓰고 있죠? 그런데 과거형으로 해줘야 됩니다. 발견했다. found를 씁니다. 무엇을 발견했습니까? 의자를 발견했다. 의자. 영어로는 chair. 우리가 영어로 쓸 때는 a chair 해야 됩니다. 며칠 전에 세라는 의자를 발견했다. 다시 한번 확인해 보세요.
A few days ago, Sarah found a chair. A few days ago, Sarah found a chair. A few days ago, Sarah found a chair. Writing test.
우리말을 영어로 써보세요. 그것은 그녀의 집 밖에 놓여 있었다. 무엇무엇이 어디 어디에 놓여 있었다. 과거를 써서 나타내 보시면 놓여 있었다. Was lying 이렇게 표현하면 됩니다. 집 밖에, 무엇 밖에, outside. 자, 이제 여러분들이 직접 우리말을 영어로 써보세요.
함께 보겠습니다. 그것은 그녀의 집 밖에 놓여 있었다. 그것은 놓여 있었다. 그것 이 시대겠죠. 놓여 있었다. 과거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Was lying 하면 됩니다. 그녀의 집 밖에, 뭐뭐 밖, outside죠. 그녀의 집, her house 하면 됩니다. 그것은 그녀의 집 밖에 놓여 있었다. 다시 한번 확인해 보세요.
It was lying outside her house. It was lying outside her house. It was lying outside her house. Writing test.
우리말을 영어로 써보세요. 그것은 부서지지도 혹은 낡지도 않았다. 부서진, 영어로는 broken, 낡은, 오래된, 뭐라 그러죠? Old. 자, 이제 여러분들이 직접 우리말을 영어로 써보세요. 함께 보겠습니다. 그것은 부서지지도 혹은 낡지도 않았다. 그것은 어떠어떠하지 않았다. 부정문이 되는 거죠. 시제는 과거가 되겠죠? 그러면 it was not 하면 됩니다. 부서진, 영어로는 broken 혹은 낡은, 오래된, old. 그것은 부서지지도 혹은 낡지도 않았다. 다시 한번 확인해 보세요.
It was not broken or old. It was not broken or old. It was not broken or old.